내가 다이아나를 말렸어야 했어요. 내가 제미나 곁에 더 오래 머물렀어야 했어요. 저 둘이 얼마나 힘든지 미리 알았더라면 차라리 다이아나 대신 내가 저 악몽과 계약했더라면.
판.
저 뒤의 악몽은 내게 이렇게 말했어요.
<laughs> 고통스러워 보이네요. 저 둘이 이렇게 된 건 당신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건가요?
시끄러워요!
제가 뭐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. 전 악몽을 만드는 존재. 다른 이의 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능력 따윈 갖고 있지 않답니다. 애당초 악몽이 깨는 걸 바라지도 않고요.
당신 방금 뭐라고?
맞아요. 저 둘이 악몽에 갇힌 건 당신 때문이에요. 제가 욕망을 끌어내는 동안 뒤에 숨어서 지켜보고만 있던 당신 때문이라고요.
악몽 말대로예요. 실은 안심하고 있었거든요. 제미나의 마음이 무너지는 걸 보고 나도 저렇게 될까봐 무서웠는데 나 대신 다이아나가 맞서 싸워주는 걸 보고 뒤에 숨어서 지켜보기만 해도 되겠구나. 난 이대로 다이아나에게 의지해도 되겠구나. 그만 이렇게 생각해버리고 말았어요. 그랬었는데 다이아나는 이런 세상에서 홀로 싸우고 있었다니. 내가 겁이 많은 탓에 아무것도 못하고 악마만을 기다리고 있던 탓에 혼자서 도망치면 안 됐던 건데.
후, 판, 나랑 같이 산책하자.
네?
다이아나도 찾을 겸 이전처럼 잠시 천천히 산책하는 건 어떨까 해서. 어때? 우리 오랜만에 같이 산책 좀 할래?